Добрый день, доброе время суток, здравствуйте. 참 쉬운 글자죠? 오, 오. 러시아에서는 한 글자밖에 없어요. 어 또는 오 한국에서 있는데 러시아에서 한 글자로 표현 다 됩니다. 필기체 각도일 뿐이 있어요. 그쵸? 인쇄체는 똑바로 쓰는 거고. 특별한 스펠링 가르쳐 줄 필요 없어요. 동그라미만 잘 그리시면 되고요. 잘 보시면 손잡이가 하나도 없어요. 글자 오 연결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. 오. 예를 들어 이름 올라, 올라 써볼게요. 오. 손잡이 반드시 그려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 낮게 그려서 올라. 자, 글자, 글자 손잡이가 있어요. 오부터 시작하는 단어 또 뭐 있어요? 구름 단어 아시나요? 하늘에서 푹신푹신한 하얀 구름 생각해서 써볼까요? 네. 오, 손잡이 그려서 손잡이, 손잡이, облака, облака. 강세 어디일까요? 여기 있어요. облака, 구름. 중요한 거는 손잡이에요. 또 어떤 단어 할까요? 음? 어떤 단어 아실까요? 오부터 시작하는 단어 여러 가지 있어요. 물론 어, 많이 있어요. 자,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보겠습니다. 제가 써볼게요. 읽어보실래요? 네, 강세 짚고 암레트, 암레트. 계란찜이에요, 여러분. 아니면 계란말이. 계란 프라이팬에서 요리하는 거 아시죠? 아니면 뚝배기에서. 러시아 사람들이 그것도 좋아합니다. 야채도 넣고 버섯도 넣고 암레트 잘 먹습니다. 암레트.
잘 보시면 특별한 거 절대 없어요. 손잡이만 잘 쓰셔야 돼요. 오, 예를 들어 다음 글자랑 이렇게 연결시키면 안 돼요. 틀린 표현이에요. 손잡이가 없잖아요. 그쵸? 오, 손잡이, 브. 예를 들어 다른 글자랑 오르, 다른 글자랑 온, 그쵸? 이거 단어들이 아니고 그냥 제가 쓰고 있어요. 오르, 온, 물론 이거 그는 또 뭐가 있을까요? 오프, 그쵸? 음, 오이, 어이구 할 때, 자, 손잡이만 잘 신경 쓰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오, 그냥 붙이지 말고 손잡이 반드시 그려서 다음 글자 붙여야 됩니다. Спасибо. До свидания.